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사용할 장거리 공격용 드론을 개발하고 생산하기 위해서 비밀리에 중국의 무기 생산 프로젝트를 운영 중인 것이 확인돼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와이타임스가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로이터 통신은 현지 시간으로 이십오일 유럽 정보기관이 입수한 문서를 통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사용할 장거리 공격용 드론을 개발하고 또 생산하기 위해서 중국의 무기 프로그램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사실이 확인됐다 그러면서, 문서 중 하나에 따르면 러시아 국영 무기회사 알마즈 안테이의 자회사인 아이엠지 쿠폴은 올해 초 러시아 국방부에 보낸 보고서에서 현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중국에서 가피아 쓰리, 그러니까 지 쓰리라는 새로운 드론 모델을 개발하고 비행 테스트를 거쳤다라고 단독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로이터는 이어서 쿠폴은 이후 업데이트된 보고서에서 국방부의 지 쓰리를 포함한 드론을 중국 공장에서 대규모로 생산할 수 있어서 모스크바가 전쟁에 사용하는 용어인 우크라이나의 특별군사작전에 무기를 배치할 수 있다라고 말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쿠폴, 알마즈 안테이, 러시아 국방부는 이 기사에 대한 논평 요청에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또 중국 외교부는 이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중국은 드론 또는 무인 항공기 수출에 대한 엄격한 통제 조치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런던에 위치한 국방 싱크탱크인 국제전략문제연구소의 파비안 힌츠 연구원은 로이터에 중국에서 러시아로의 무인 항공기 납품이 확정되었다면 이는 러시아의 군사력에 중대한 발전이 될 것이라 그러면서 지금까지 중국이 납품한 것으로 알려진 물품을 살펴보면 대부분 이중 용도 물품으로 무기 시스템에 사용할 수 있는 부품, 하위 구성품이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힌츠 연구원은 이어서 로이터를 통해 밝혀진 완성된 이 드론 이전 문제는 그동안 오픈소스를 통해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내용으로 전체 무기 시스템이 그대로 러시아에 넘겨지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충격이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워싱턴 소재 싱크탱크인 신미국 안보센터 씨엔에이에스의 사무엘 벤데 연구원은 중국이 러시아 군용 드론 생산에 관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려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 그러면서 현재 밝혀진 내용만으로 중국을 직접 제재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이터는 현재까지 미 국무부와 우크라이나 정부는 논평 요청에 응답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미국 관리들은 지난주 러시아의 전쟁 기계에 대한 중국의 지원에 대해서 우려를 제기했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지 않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눈여겨볼 것은 중국이 제작해서 러시아로 넘어간 드론의 성능입니다. 쿠폴이 국방부에 보고한 바에 따르면 지 쓰리는 오십 킬로그램의 탑재량으로 약 이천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가 있습니다. 로이터는 이에 대해서 중국 전문가들이 참여한 가운데 추가 테스트를 위해서 지 쓰리 및 기타 중국산 드론 모델 샘플이 러시아 쿠폴에 전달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로이터는 그러면서 이 문서에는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중국 드론 전문가가 누구인지 명시되어 있지 않아서 이들의 신원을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는 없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로이터가 검토한 이 두 개의 별도 문서에 따르면 쿠폴은 러시아 이제프스키에 있는 본사에서 지 쓰리 두 대를 포함한 중국산 군용 드론 일곱 대를 납품받았습니다. 이는 두 유럽 정보 소식통이 중국 공급업체와 중개자 역할을 하는 러시아 회사가 지난 여름에 쿠폴에 보낸 송장에 나타나 있는 내용입니다. 이 송장 중 하나는 중국의 위안화로 지불을 요청하고 있고 배송 날짜가 명시되어 있지를 않았습니다. 또 중국 내 공급업체의 이름도 명시되어 있지를 않았습니다. 이와 함께 두 정보 소식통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후에 중국에서 제조된 완성된 무인기가 처음으로 러시아로 전달된 최초의 구체적인 증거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쿠폴은 정보의 민감성 때문에 제보자 신병이라든지 소속 기관을 밝히지 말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 정확한 날짜를 포함해서 문서와 관련된 특정 세부사항을 구체적으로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로이터의 정보를 제공한 이 소식통은 우크라이나에서 사용할 드론을 제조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러시아 프로젝트가 존재한다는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올해 상반기에 국방부에 제출한 두 개의 쿠폴 보고서와 두 개의 송장을 포함해서 모두 다섯 개의 문서를 로이터 기자에게 보여줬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런 내용이 이전에는 보고된 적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쿠폴이 러시아 국방부에 제출한 보고서에는 이 프로젝트와 관련된 현장의 정확한 위치가 명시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또 러시아 국방부가 회사의 연속 생산 제한을 진행하도록 승인했는지 그 여부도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중국 당국은 중국의 기업이 우크라이나에서 사용할 무기를 러시아에 공급했다는 사실을 거듭 부인하면서 중국은 중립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 외교부는 이중용도 무기 판매에 대한 기준을 다른 나라들과 동일하게 준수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러시아의 반응은 약간 다릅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이달 초에 쿠폴이 중국 엔진과 부품을 사용해서 러시아에서 가피아 에이 원 장거리 군용 드론을 생산하기 시작했다는 로이터 보도에 대해서 중국과 러시아의 무역에 국제적인 제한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러시아 국방부의 말대로 로이터가 입수한 보고서를 보면 국영기업 쿠폴이 중국으로부터 완성된 장거리 드론을 공급받아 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과학 및 국제안보연구소 연구그룹을 이끌면서 드론 생산에 대한 중국과 러시아 협력에 대해서 광범위한 연구를 수행한 전 유엔 무기사찰관 데이비드 올브라이트는 쿠폴이 첨단 반도체 칩과 전문 기술에 접근할 수 있는 생산시설을 중국에 설립함으로써 서방의 대러 제재를 피할 수 있었다라고 로이터 통신에 말했습니다. 그러나 씨엔에이에스의 벤뎃은 러시아를 위해 무인 항공기를 만드는 공장이 중국 내에 공식적으로 존재한다는 것은 중국이 제재의 더 심각한 영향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문제를 중국 당국이 얼마나 노출시킬 수 있을지는 의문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쿠폴이 국방부에 제출한 보고서에 따르면 가피아 지쓰리는 가피아 에이원 드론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로이터는 중국 전문가들이 가피아 에이원의 설계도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재설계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쿠폴은 팔 개월 이내에 중국 프로젝트가 사백 킬로그램의 탑재량을 가진 중국 설계 알이엠 원 공격용 무인기를 생산할 준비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유럽 정보 소식통은 이 시스템이 미국의 리퍼 드론과 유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식통들은 또 다른 러시아 방산 업체인 티에스케이 벡토르가 이 프로젝트에서 쿠폴과 중국 공급업체 사이에 중개자 역할을 했다 그러면서 이들은 러시아 업체들이 선전에 본사를 둔 레드랩스 티에스케이 벡터 인더스트리얼이라는 중국 회사와 협력했지만 레드랩스의 역할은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로이터가 검토한 별도의 문건에 따르면 쿠폴, 티에스케이 벡토르, 또 레드랩스가 중국 신장성의 카슈가르 경제특구에 러시아와 중국의 드론 공동 연구 및 생산센터를 설립하려는 계획도 담겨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새 회사의 로고가 새겨진 이 문서를 누가 작성했는지 수신자가 누구인지는 확인할 수 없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팔십 헥타르 규모의 첨단 무인 항공기 연구 및 제조기지는 연간 팔백 대의 드론을 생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터 가동될지에 대한 일정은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눈여겨볼 것은 지난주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열린 회의에서 뜬금없이 러시아군이 이천이십삼 년에 약 십사만 대의 드론을 확보했으며 올해 이 숫자를 열 배 늘릴 계획이라 그러면서 전장의 수요에 더 빨리 대응하는 사람이 승리한다라고 말했다는 점입니다. 분명한 것은 러시아군 자체적으로 드론을 생산할 능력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러시아는 그동안에 전쟁 초기에는 이란으로부터 드론을 수입해서 사용을 했고 나중에는 이란 기술을 도입해서 현지 생산에 돌입하긴 했지만 여러 국제 제재로 인해서 다량 생산 또는 성능 좋은 장거리 드론 생산하기에는 역부족이다 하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푸틴이 갑자기 공격용 드론에 대해서 자신감을 피력한 것이 바로 중국에서 완성된 드론을 들여오는 것을 전제로 말한 것은 아닌가 하는 의혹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 중국 제조 드론과 관련된 문서가 전격 공개됨으로 인해서 푸틴의 야심찬 계획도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와 함께 그동안에 러시아의 전쟁 물자를 넘겨준 적이 없다고 큰소리 쳐왔던 시진핑의 입장도 난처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